Hello.
Uh, give me one sec. Is it cold brew?
Mm-hmm. Thank you. Have a good night.
Thank you.
Okay, let's go then. 여기가 베네시안 체크인하는 곳. 엄청 으리으리하네요. 베네시안. 야, 분수 장난 아니네. 베네시안의 모토는 사치인 것 같습니다. 사치의 끝판왕.
지금 완전 진짜 푸들 같아.
어때? 많이 무거워졌지?
어, 무거워.
한 십오. 어제 하다가 종혁이 주고 막
이놈 새끼 오자마자 바로 실수하고 나한테 혼났어.
안 되니까 재미없는 거야.
야, 이하리, 니 지금 나한테 혼나고 다른 사람한테 가가지고 애교 부리지 마라.
나, 난 애기 때보다 지금이 더 귀여운 것 같아. 그래요? 응. 좋아해. 지금 웃고 있어.
좋아.
아, 시원해.
얼, 얼마나 넘어?
좋냐?
떨리
사고 쳐놓고 뭐가 그렇게 좋다고 이놈 새끼가.
진짜 커졌다, 하리야 너.
몸이 길어졌어요.
같이 사니까 못 느끼지.
맞아.
귀여워.
삼 일 알죠?
이하리.
응.
그래서 파파스팩이 없는 걸 도와줘야 되는데 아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러는데 왜? 누가 핸드폰 훔쳐갔어. 근데 나는 핸드폰 훔쳐간 건 둘째치고 너 거기 아이지랑 둘 다 있잖아. 어떻게 할 거야? 당장.
아 진짜.
출발한 지 네 시간 만에 도착했는데, 와, 베네시안 호텔 처음 와봤는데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마음에 듭니다. 깨끗하고. 보통 라스베가스에 있는 호텔들 좀 약간 대마 냄새도 많이 나고 담배 냄새도 많이 나는데 여기는 관리를 상당히 잘한 것 같아요. 냄새가 안 나네. 그래도 보시다시피 호텔도 되게 fancy합니다. 아주 그냥. 아까 말했듯이 사치의 끝판왕.
베가스 와서 첫 번째 목적지가 월그린이라니. 근데 호텔에 있는 음료수나 물 같은 거 먹으면은 바로 덤탱이기 때문에 이런 데서 사야 돼요. 아, 근데 라스베가스 날씨가 엄청 춥네.
뭘?
아, 씨비에스 들어가니까 씨비에스는 따뜻한데. 와, 이거 뭐야? Beer cave? 맥주 동굴이랍니다. 야, 맥주만 파는 곳인가 본데? 와, 이런 거 처음 봐. This guy.
뭐 먹을래?
오랜만에 보는 this guy. 뭐 마실래? 뭐 마시지? 나는 anything is fine.
여기
밖에 나가서 먹고 싶었는데 밖에서 문 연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베네시안 호텔 안에 있는 푸드코트 왔습니다. 어, 먹을 만한 게 있을라나? 뭐 피자 이 시간에? 아씨, 버거. 차라리 버거 나오려나? Taco and burrito. 이 이름이 뭐냐? 바나나? 아닌데? 바나노스 뉴욕 피제리아.
자기 뭐 먹을 거야?
아씨, 맛있겠다.
Hi. Can we? Can I? This is buffalo chicken.
게임하다가 배고프면 그냥 바로 여기 와서 먹으면 되겠네. 와, 삼십이 불 사십오 전이면 한 한국 돈 삼만 오천 원인데 피자 한 판 시킨 것도 아니고 두 조각에다가 피자 두 조각에다가 빵 하나 시켰는데, 와, 카지노 음식값이 후덜덜하네요.
이런 거 다 켜야지. 이거 랜턴. 근데 거기 진짜 오래 기다려야 돼요. 너무 맛집이라. 그래서 딱 저녁.
맛있네 여기.
그래?
응.
아니 아까 줄 쓰더라고요, 피자집에만.
그냥 라스베가스는 약간 음식점도 대부분 평탄 치는 것 같아.
응, 맞아. 너무 비싸지.
아니야.
여기 스타벅스도 비싸요.